해수부 부산 이전이 대통령의 단호한 지시로 신속히 추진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절대 못 간다던 해수부 노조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조건을 내걸며 이를 수용할 경우 이전에 찬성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주거시설이나 또 교통비나 그다음에 교육, 그다음에 배우자 주거, 배우자 직장 관련된 것도 요 모든 게 해결되면 저희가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 봅니다.
뭐라 그래? 주거시설까지는 내가 이해를 했어. 교통비도 이해를 했어. 교육은 내가 여기서부터 살짝 꼬였어. 배우자 주거, 배우자 직장, 예라이! 배우자 주거하고 배우자 직장까지 챙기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군인들이 삼 년마다 한 번씩 옮겨 다니죠. 경찰들이 옮겨가면 배우자 직장까지 다 알아줘요. 그리고 판사, 검사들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. 배우자 직장하고 배우자 주거를 마련해 줍니까? 배우자 주거가 무슨 말이에요? 배우자 주거는 본인 주거 아니야? 왜 배우자 주거를 따로 해줘야 되는데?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세요.